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토요일마다 어, 내보내고 있는 안녕하세요 목사님 어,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외국에 살고 있는 고등학생이 보내주신 어, 내용이 있어서 그걸 읽어드리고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외국에 살고 있는 고등학생입니다. 항상 아침마다 학교 갈 때 날개새를 듣는데 아, 아이고 감사해라. <laughs> 아침마다 목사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하루의 아침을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목사님, 이번에 제가 어려움을 느끼는 문제가 생겨서 목사님께 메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타 종교인 친구를 전도하는 일인데요. 어, 얼마 전 같은 반에 있는 어떤 한 친구, 힌두교 신자인 외국인 친구입니다. 그 친구와 함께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이런저런 이유로 자신이 극단적인 생각도 했었다고 하더군요. 늘 밝고 저와 장난도 곧잘 치던 친구라 많이 놀랐습니다. 아, 그때 저는 순간적으로 이 친구를 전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서투르지만 부모님, 목사님, 교회에서 배운 예수님을 나름대로 열심히 설명했고 그 친구는 저의 말을 다 들어주곤 고맙다고 했습니다. 어, 그날은 그렇게 헤어졌는데 그 다음이 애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다음부턴 제가 설득하면 하려 할수록 나는 맞고 너는 틀렸어 식의 논쟁으로 바뀌었고 이게 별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않아서 결국 전도하기를 멈췄습니다. 아무래도 힌두교 가정에서 자라난 친구라 어, 힌두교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서 말이 안 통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목사님, 이런 상황에서 특히 다른 종교를 깊게 믿는 친구에게 전도는 어떻게 해야 제대로 전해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친구가 결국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무시 혹은 거부감을 나타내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지혜 있는 해답을 구해봅니다. 항상 감사하고 건강하세요, 목사님. 아이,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이 너무 기특하고 대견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자랑스러워하시고 어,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외국에 살고 있는 고등학생이 학교 갈 때마다 날개새를 열심히 듣는다 하는 말이 저에게는 얼마나 큰 격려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또 전, 친구를 전도하려고 하는 그 마음의 열정도 참 예뻐 보입니다. 그런데 전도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전도할 때는 참 무엇보다도 지혜가 많이 필요하고 지혜만큼이나 인내도 많이 필요해요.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서두르다가 도리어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우리 전도하는 열망에 강해서 전도를 강하게 하면 또 급하게 하면 이렇게 반발 계수라는 게 있잖아요. 힘이 강하면 반발도 강하잖아요. 빠르면 반발도 빠르고. 그래서 늘 전도할 때 이렇게 그 반발하지 않도록 늘 신경 쓰고 조심하는 게 참 중요해요. 전도를 공격적으로 하면 우리 친구가 이미 경험했는데 논쟁이 돼요. 공격하면 상대방이 방어하거든요. 나중에 방어만 하지 않고 도리어 우리를 공격해요. 그러니까 논쟁이니까. 논쟁은 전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싸움이 되놓으면 그 다음에는 전도가 벽이 도리어 막히게 돼요. 그래서 전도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은 상대방의 방어벽을 세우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제가 날기사하면서 이제 한두 번 얘기했던 얘기인데요. 어, 저는 이제 탈북자들, 이제 우리 남한에 넘어와 있는 탈북자들의 자립을 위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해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공장을 세우는 일이었어요. 어, 저들을 취업시키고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공장을 세웠어요. 네, 박스 공장을 제일 먼저 세웠었는데요. 그때 이제 한 이십여 명 우리 탈북자 직원을 고용해서 박스 공장을 시작했는데, 아, 제가 그때 그 박스 공장을 시작할 때 마음먹은 것이 있어요. 전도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전도하지 않을 거예요. 아, 저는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심정으로 저들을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전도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목사가 탈북자들을 위해서 공장을 세운 궁극적인 목적은 다 들어가면 맨 끝은 전도거든요. 저들이 아무리 먹고 살만하고 돈을 번다고 해도 예수 안 믿으면 헛일이잖아요. 그렇지만 전도하기 위해서 말장난 같고 역설적이지만 전도하기 위해서 저는 전도를 좀 멈췄어요. 왜 그랬는가 하면 지금 우리 학생에게 얘기해 준 것과 같이 방어벽 때문이었어요. 어, 제가 생각했어요. 우리 탈북민들이 우리 공장에 올 때 예상 문제를 풀고 올 거예요. 교회 가서 어때? 목사가 이사장이래. 그러면 답이 나와요. 아, 교회는 나가줘야 되겠구만. 이게 방어벽이에요. 교회를 나가주는 것은 위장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교회를 나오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돼요. 그, 그 벽이 강하면 강할수록 전도는 점점 더 멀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교회 나가라, 예수 믿어라 하는 얘기 하지 않았고요. 가급적 공장 안에서 예배도 많이 절제했어요. 일 년에 한두 번 드렸나. 이렇게 살짝 살짝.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해서 왜 교회 나가라 소리를 안 하지? 예수 믿으라 소리를 안 하지? 근데 저는 전도를 말로 하지 않고 마음으로 하고 싶었어요. 저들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정말 중심으로 저들을 돕고 섬기려고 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지려고 애를 썼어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저, 저의 전도 전략은 꽤 성공했어요. 그냥 많은 사-, 우리 탈북민들이 예수 참 많이 믿었어요. 어, 우리가 기다려주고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않고 우리가 직장 만들어주고 월급 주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강제적으로 뭘 하지 않으니까, 어, 저들이 도리어 방어벽을 풀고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에게 다가오더라고요. 어, 우리 지금 이 우리 학생의 친구는 힌두교잖아요. 타종교잖아요. 그것은요, 종교가 없는 사람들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어, 그럼 더 공격적이거든요. 그 친구도 잘못하면 우리 친구를 힌두교로 개종시키고 싶어서 전도하려고 하는 마음 가질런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종교가 이렇다, 너희 종교는 이렇다 이렇게 하다 보면 논쟁이 되어서, 어, 결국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나님 정할 때가 있는데 그 친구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고, 어, 묻고 의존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그냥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친구를, 좋은 친구를 사귀어주면 하나님의 때에 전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실명을 얘기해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이제 우리 연예인 중에, 어, 우리 이성미 씨가 있어요. 개그우먼. 어, 아주 좋은 크리스찬이에요. 정말 연예인들에게 많은 전도를 했어요. 굉장히 많은 전도를 했는데 가장 힘들게 전도한 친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실명 얘기해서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조혜련 씨예요. 조혜련 씨가 타종교인이었거든요. 어, 이상미 씨가 이제 전도를 하면 전도하지 말라고 아주 화내고 그랬는데 몇십 년이 됐다나 십몇 년이 됐다나 꽤 오랜 기간 했는데 결론을 얘기하면 조혜련 씨가 지금 성경 박사가 되었어요. 아마 지금 신학도 공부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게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 굉장히 많이 읽고 또 우리 조혜련 씨는 공부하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파고드는 성격이 있어서 성경을 깊이 알고 이제는 성경을 강해하는 아마 유튜브도 하고 그럴걸요.
어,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은 시간, 불가능해 보였지만 많은 시간 기도하고 기다렸을 때 하나님의 때에, 어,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겠어요? 우리 그 친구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포기하지 말고, 그러나 서두르지 말고, 내가 내 말로, 어, 어, 그 논리로 그 청년을 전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좀 조금 자신감은 버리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의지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어, 좋은 전도의 결실을 맺게 될 수 있기를, 어, 저도 기도할게요. 우리 오늘 고등학생이 이렇게 전도의 열망을 가지고 또 날개새도 열심히 듣고 그런 학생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돼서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우리 친구의 그 간절하고 애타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힘으로 열 수 없는 우리 힌두교인 우리 친구의 마음도, 어, 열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외국에 사는 우리 고등학생이 날마다 날개새를 들으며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믿지 않는 친구에게 전도의 열망을 가지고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안타까워하고 하는 사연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 사연을 읽는 저도 마음이 기쁘고 감동이 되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대견스러워 하실까 생각하면서 마음이 기뻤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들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크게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지 않는 타종교인 친구에게 전도하는 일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결국 드디어 마침내 그 친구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의 열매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어, 제가 우리 이성미 씨, 조혜련 씨 얘기 막 함부로, 함부로 한 건 아닌데 <laughs> 해서, 어, 전 그런데 아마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어, 굉장히 오랫동안 안 믿었어요. 조혜련 씨가. 어, 제 뭐 십몇 년인지 이십몇 년인지 꽤 오래더라고요. 어, 그런데 한번 돌아서니까, 어, 하나님이 또 그렇게 귀한 인물로 써주시는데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에게도 그런 역사가 똑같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토요일 날 이렇게 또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 주일 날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